이것이 하나만 유난히 높고 나머지가 다 낮은 게 아니고 보면은 골고루 이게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거 하나만 보기보다 제일 높은 거와 두 번째 게 뭐냐 같이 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제일 낮은 건 뭐냐 이것도 같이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말하자면 이렇게 이름이 나옵니다. VA형이 있을 수 있고 AV형이 있을 수 있고 KV형이 있을 수 있고 AK형이 있을 수 있다. 맞죠? 네. 형이 있을 수 있고 DK형이 있을 수 있고 KD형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두 개 다 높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럼 양면 특성이 다 있는 거죠. 세 가지 특성이 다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 뚜렷이 V가 유난히 높은 사람이 있어요. 유난히 A가 높은 사람이 있어. 아니면 두리뭉실하게 뭐 특별한 특징이 없다. 왜? VAKD가 다 비슷비슷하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게 각자의 캐릭터입니다. 예.
스트레스 상태일 때도 저거를 적용해서 질문을 하면 효과.
그래서 이 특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게 그 자원이에요. 자원이니까 치료하거나 변화 작업할 때도 그걸 활용하면 훨씬 더 잘 되죠. 시각형의 사람한테는 시각적으로 접근하면 바로 트랜스가 돼요. 청각형의 사람한테는 청각형으로 바로 트랜스가 돼요. 그런데 시각형의 사람에게 청각형으로 접근하면은 삐그덕삐그덕 되는 거예요. 주파수가 안 맞다. 아이한테 빵을 줘야 기분이 좋아서 공부를 잘하지. 빵 좋아하는데 야, 빵 밀가루는 몸에 안 좋아 해갖고 얘가 좋아하지 않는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하면 공부 안 해요. 기분 나빠가 아니면 속상해갖고. 말하자면 주파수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변화 작업할 때도 이 원리를 알고 상대방을 빨리 파악하고 그 사람에게 맞게 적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에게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환하고 좋지요. 오늘 하늘이 맑았지요. 오늘 하늘이 맑지요. 옷차림이 오늘 아주 화사하고 보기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옷차림이 화사하고 보기 좋습니다. 오늘 얼굴빛이 환한 게 뭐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 이 시각적, 여러분 교재 보면은 58페이지 보면 그 수로라는 게 그렇게 나옵니다. 수로. 58페이지, 59페이지. 좋아, 오늘 얼굴색이 좋아 보여. 넥타이 색깔이 아주 좋네요. 이미지를 그려. 시각형의 사람은 시각적으로 이미지를 그릴 때 훨씬 더 몰입이 잘 돼요. 자, 당신이요. 높은 산 위에 올라갔습니다. 세상을 내려다보는 그 장면을 그려보십시오. 산이 얼마나 높은가요? 얼마나 푸릅니까? 나무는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 산에 내려다보는 세상의 모습은 어떻게 보입니까? 얼마나 멀리 보이나요? 아니면 얼마나 가까이 보이나요?
건물들은 얼마나 있나요? 오늘 하늘 색깔 어떤가요? 하늘 색깔 보세요. 하늘에 구름이 있습니까? 구름이 있다면 구름은 무슨 색깔입니까? 어떤 모양이에요? 다 시각적인 표현이에요. 근데 청각으로 간다면 어떻게 돼요? 청각형. 자, 산에 왔습니다. 새소리 들어봅시다. 지저귀는 새소리 듣고 바람이 부네요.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이파리 가지의 소리. 그리고 어디선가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립니다. 계곡의 물소리 들어볼까요? 그러면 또 쫙 빠져들어요. 그럼 K는 어떻게 할까요? 바람이 불어올 때 그 바람이 뺨을 스치고 지나가는 부드러운 느낌을 느껴봅시다. 햇살이 얼마나 따뜻하고 부드러운지 온 얼굴에 내리쬐는 햇살의 따스한 느낌. 바람과 햇살의 느낌을 온몸으로 밟으며 나는 산길을 걸을 때 발바닥에서 느껴져오는 부드러운 흙의 느낌, 풀냄새, 나무 냄새, 숨을 쭉 마실 때 코속 깊숙이 파고드는 싱그러운 산 공기, 얼마나 상쾌한지 가슴으로. 이런 식으로 해보면 전부 K예요. D는 뭐예요? D는 어떻게 할까요? 12월 한 해 끝입니다.
아, 힘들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D는 이게 잘 안 돼. 그러니까 D가 높은 사람이 되게 최면도 잘 안 되고 NLP 해도 싹 와닿지가 않고 그래요. 이제 자 12월 이제 마지막 달입니다.
걸려봤어요?
이제 원래 며칠 남은지 생각해 보세요.
계산 금방 걸리고.
그럼 몰입이 싹 돼. 왜냐면 계산 잘하거든. 미리 할 것도 없다. 바로 탁 답이 나오지. 아, 20일 남았다. 예를 들어서 그렇죠. 이제 하루씩 카운트 다운 됩니다. 19일, 18일, 17일, 10일, 5일, 이제 마지막이 점점 다가옵니다. 3일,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다음 하루가 지나면 2016년을 세웁니다. 새해의 새로운 계획. 그러면 이제 드라이하지만 그 드라이한 속에서 재미가 있는 거예요. 시각형의 사람은 예쁜 것, 디자인이 멋있는 것, 그죠? 색상이 고운 것, 내가 좋아하는 색깔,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 적으로 딱 돈은 그 다음이에요. 좀 비싸도 까짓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좀 더 주고 더 주고 덜 주고 감각이 없어요. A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호흡이 없고 조용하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이 그 좋대.
평판이 좋대. 소문에 요즘 잘 나간대. 아, 이거 품 있는 사람이 이런 걸 쓴대. 격조 높은 사람이 이걸 쓴대. 오, 막 격조 있잖아. 이렇게 써도 돼. 이게 이제 A고. K는 그렇게 편하대. 그렇게 편하대. 그리고 그렇게 부드럽대. 그렇게 촉감이 좋대. 그렇게 말랑말랑하대. 그렇게 몸에 착 감긴대. 몸에 딱 달라붙는데. 몸에 딱 맞대. 안 걸칠 것 같대. 이런 표현들이 다 K 마음에 싹 와닿는. 그럼 내가 할게요. D는 마지막에 D는 싸대.
가성비가 좋다.
싸대.
예.
세일 많이 한대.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좋대.
예.
그렇지. 그 다음에 편리하대. 실용적이대. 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런 차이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것이 합치가 될 수도 있고 미스매치가 될 수도 있고, 매치가 되면은 친하고 잘 통하고, 미스매치가 되면은 자꾸 싸우고 자꾸 갈등을 하고, 부부간에도 그러하고 부모 자식 간에도 그래하고, 선생님과 학생 간에도 그러하고, 직장에서 상사와 부하 간에도 그러하고, 관계 안 되는 데가 없습니다. 이걸 안다면은, 내가 갑이라면은 내 맘대로 해도 돼. 내가 을이라면 맞춰야지요. 내 상사가 어느 타입인가 내가 맞춰야죠. 내가 을이라면 내가 맞춰야지. 그래서 맞추는 법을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매칭 기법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매칭. 맞추는 기법. 그래서 맞추어야 돼요. 내가 리더라면 내 이끌어야 되잖아. 그죠? 이끌어야 된다면 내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의 성향을 파악해야지요. 그리고 그 사람의 구미에 맞는 미끼를 던져야죠. 그래야 이끌림을 받지. 낚시를 하는데 이쪽에는 어떤 미끼를 던져야 되지. 얘들이 안 먹는 미끼를 던지고 고기 안 잡힌다고 투덜투덜, 그거는 훌륭한 리더가 아니죠. 그건 훌륭한. 그래서 내 말 들어라. 이것도 때로는 필요하지만 내 말 잘 들어라 말할 필요도 없이 걔네들이 뭘 좋아하는 거 그걸 던져주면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이 기법을 써야 되고 이 전략을 써야 되는 거예요. 질문 받겠습니다.
만약에 AD형인 경우에 자기가 좀 쉬고 싶다 그러면은
자, AD형은 혼자 쉬는 걸 좋아합니다. 같이 쉬는 거 별로 마음이 없어요. 혼자 조용하게 쉬는 거. 취미도 나 홀로 취미예요. TV를 본다. 등산을 한다. 아니, 뭐. 근데 K는 혼자 있기를 힘들어합니다. K는 누구하고 마음 맞는 사람하고 뜻 맞는 사람끼리 하고 밥을 먹든 커피를 마시든 수다를 떨든 K는 그렇게 어울리기를 좋아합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질문.
쉰다는 것도 그러면 왜 V가 발달해서 어디 가서 좋은 경치 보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V가 V만 있는 게 아니고 V가 K와 연결된 V냐 D와 연결된 V냐 따라 또 달라지죠.
네.
V라면 혼자 조용히 집에서 뭐 쉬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K와 연결된 V라면은 뭐 전람회를 간다거나 쇼핑을 간다거나 좋은 관광을 간다거나 그건 되죠. 근데 그게 D와 연결된 V라면 귀찮아요.
AD 같으면 뭐 쉴 게 없잖아요. 저렇게 사는 꼴 보면.
누가 쉴 게 없어요?
AD 같은 휴식의 방법이 없어요. 저기 나와 있는 특성상 보면.
그러니까 그걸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그냥 나홀로 취미라는 그 독서라는 그렇죠.
독서하면
독서, 등산, 그냥 뭐 낮잠, 뭐 취미, 신문, 구찌 신문 하면 돼요.
신문 취미 맞는데.
아, 잠을 못 자요, 한 번씩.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니까 못 자죠.
네.
그러니까 불면이 오는 거예요. 이게 복잡하니까. 그래 머리를 쉬어야 돼. 그래서 K를 좀 발달시켜야 돼.
KD
시켜야 되고 K가 높은 높은 사람은 D를 좀 발달시켜야 되고 좀 줄여야 되고. 너무 높은 게 그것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고 좋아요. 그게 필요한 상황에서는. 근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 지나치게 높으면 빙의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적당하게 이제 다른 쪽으로 좀 분산시키는 그런 개인적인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 높다는 게 몇 점 이상이면 높은 거예요?
상대적이라.
이게 그럼 네 개가 전부 다 골고루 돼 있는 게 좀 이상적인가요?
뭐 반드시 그건 아니지만, 아니 진짜 자기가 높은 분야를 살려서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에요.
둥글둥글하게 맞춰. 그런 사람만 만나면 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또 그 원리가 이제 또 적용된 그런 환경에서 그런 일을 하면서 그런 성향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 제일 행복하죠.
네.
지난번에 그런 시 있었죠. 한번 읊어주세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내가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들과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라. 그러면 이거 또 맞는 원리인 거예요. V가 높은 사람이라면은 V적인 일을 뭐 예를 들어서 패션 일이나 뭐 만드는 일이나 디자인 일이나 이것을 또 이것의 전문가인 동료들과 함께 그리고 그것을 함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운동하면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내가 갑이 돼갖고 내가 능력이 있어갖고 그런 환경을 내가 만들고 그런 환경을 내가 선택할 수 있으면 그건 괜찮아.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을이 되고 그런 능력이 없어서 바람은 가득하지만 그렇게 안 되니까 우리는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당연하죠.
저희 광고 쪽에서는 AD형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네. 약하지요.
네.
왜냐하면 JD 강하니까 상대적으로 K가 떨어져. K가 떨어지니까 직감, 영감, 눈치가 떨어져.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볼 때 저게 말이 돼? 저게 논리에 맞아?
그렇지.
막 그런 식으로 태클을 많이 걸거든요.
그러니까 창조가 안 나와. K는 창조도 관계되거든. K는 창조. 그러니까 직감적으로 딱 들었을 때 바로 필링이 딱 와버려야 돼. 말이 되고 안 되고 문법에 맞고 안 맞고 그건 중요치 않아. 근데 꼭 AD가 문법을 따지고 꼭 AD가 지금 말 된다 안 된다 따지면서 판을 깨버리는 거야.
네.
이거 없어요. 그냥 이거 없어요. 그냥 몸에서 벌써 왜 하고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야, 그러면 성공률이 굉장히 높을 수 있죠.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도 확률적 기준은 충분히 됩니다.